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주영티비의 오주영이 어, 복음이 아닌 어, 국어 영역의 공부 방법인 학업 분야의 첫 영상을 어, 시작하는 날입니다. 어, 국어 영역 공부의 기초, 그리고 국어 영역 노하우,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어떻게 만들게 된 거냐면 어, 좀 자랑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어, 재수없게 생각하지 마시고 들어주세요. 아, 제가 어렸을 때부터 책을 좋아하고 시를 좋아하다 보니까 어, 책을 많이 읽고 시를 좋아하면서 계속 문학 작품을 대하고 독서를 많이 하면서 어, 저도 모르게 어, 작품을 이해하는 능력이라든지 속독의 방법이 자연스럽게 체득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성적이 어, 모의고사나 국어에 관해서는 어, 가장 잘하는 레벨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나중에 교사가 되고 나서 내가 왜 국어를 잘할까? 아, 재수 없으시죠? 죄송합니다. 아, 근데 국어를 왜 잘할까? 하나하나 정리하다 보니까 어, 문학의 노하우, 문법의 노하우, 그런 노하우들을 하나하나 정리해 가다 보니까 지금의 이 노하우 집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교사가 돼서 방과후 수업이라는 것도 있고 어, 또 생활이 좀 어려운 아이들을 위한 기초 학습 방과후 같은 게 있더라고요. 어, 그런 데서 주로 강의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 제가 직접 만든 국어 영역 노하우집으로 아이들을 가르쳐 봤더니 아이들이 효과가 있는 거예요. 아이들의 삶이 변화되는 걸 본 거죠. 그래서 아, 이게 진짜 효과가 있구나 라고 생각해서 제가 지금까지 근무했던 학교가 일곱 곳, 여덟 곳 정도 되는데 그 학교에서 제가 가르친 경우에 많은 아이들이 큰 성적의 향상뿐만 아니라 삶의 변화가 가져왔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국어는 수학처럼 예전의 지식을 모르면 다음 거를 할 수 없는 그런 과목이 아니라 그 상황에 맞는 정보를 이해하고 추론하는 능력과 문학적 감수성이 있으면 가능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여태까지는 공부를 해야 한다는 그 압박감이나 의무감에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방법이라든지 어, 스킬 같은 게 있는지를 잘 몰라요. 그냥 막연히 공부만 하다 보면 싫어하는 사람마다 성향이기 때문에 저처럼 문학이나 국어를 좋아하는 사람은 국어를 잘할 수 있겠지만 국어를 싫어하고 아주 이과적인 두뇌와 약간 객관적이고 사실적인 판단을 하는 사람은 문학이나 이런 추론적 사고를 하는 국어나 그런 것들이 어렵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런 노하우들을 정리한 것을 그것 배우는 학생들이 끝까지만 따라와 준다면, 적어도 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를 꾸준히 한다면 반드시 성적의 향상이 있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이 강의들을 쭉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이 함께 따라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놀라운 성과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단 제가 여태까지 방과 후 수업을 계속 개설하면서 스무 명에서 스물다섯 명의 아이들이 주로 들었는데 끝까지 저를 따라온 학생들은 어, 기껏해야 한 다섯 명에서 여덟 명 정도 학생들. 근데 그게 그만큼 습관화한다는 게 어렵다는 거예요. 한, 한두 번 하는 거, 어, 이거 효과 있네 이러면서 반짝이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습관이 자기께 되기 위해서 끝까지 노력하는 학생은 다섯 명에서 여덟 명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하지만 그런 학생들은 지금도 기간제인 저를 수소문해서 찾아와서 저를 만나고 저와 교제하는 아이들입니다. 여러분들, 그 이유가 뭘까요? 배운 게 있기 때문이고요. 남은 게 있기 때문일 거예요. 여러분들도 오늘 저와 함께 기본 마인드와 습관에 대해서 나눌 텐데 잘 듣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시작할게요. 첫 번째, 국어 영역 노하우 비법에 오늘은 기본 마인드와 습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기본 마인드와 습관은 너무 당연한 얘기여서 여러분들 중에 짜증이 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게 바뀌지 않으면요, 사람은 자신의 가치관이 바뀌지 않으면요, 사실은 바뀐 게 아니에요. 잠깐은 다급해서 오주영의 말을 듣고 잠깐은 성적이 향상될 수는 있겠죠. 그런데 마인드와 습관이 바뀌지 않으면요, 꾸준한 성적 향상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건 너무나도 지루할 수 있지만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걸 기억하시면서 가볼게요. 첫 번째, 어렸을 때부터 독서를 많이 하고 책을 가까이 하면 됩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요? 예, 근데 이건 사실이에요. 여러분들이 어, 만약에 어렸을 때부터 독서를 많이 하고 책을 가까이 했다면 여러분들도 모르는 사이에 왜 그런지도 모르게 국어를 잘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 야, 이 새끼야, 나는 이미 고등이고 책은 넌덜머리 나기 싫고 책만 보면 졸리고 책은 나의 수면제다 라고 말하시는 사람이 많을 거예요. 인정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부모님과 많은 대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어렸을 때 부모님과 많은 대화를 하고 사랑과 보살핌 속에서 창의적인 사고의 기회를 자주 가졌더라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도 모르는 사이에 국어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성적이 좋겠지만 국어 또한 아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을 거예요.
아마 이쯤 되면 아마 여러분들 아마 이 영상을 끄고 싶을 거예요. 그쵸? 근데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한번 들어보세요. 근데 이건 중요합니다. 나는 방문 닫고 안 나온 지 오래고 내 마음대로 사는 건 잘해도 창의적 사고가 뭔지 모르겠다 라고 한다면 참 난감하죠. 이것이 기본적인 소양일 수 있는데요. 그러면 제가 포기하라는 걸까요? 아니죠. 이 모든 소양과 거리가 멀다 할지라도 포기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제가 여기 있지 않겠죠. 이제는 이 사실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내가 국어를 못하는구나. 내가 국어를 싫어하는구나. 라는 정직한 인정이 필요합니다. 공부 잘하는 척하고 아는 척하는 건 이 영상과 이 수업엔 아무 도움도 되지 않아요. 내가 못한다는 걸 인정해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마음이 준비가 됐나요? 네, 그럼 다시 한번 이제 본격적인 기본 습관 마인드를 나누도록 할게요. 첫 번째, 왜 우리가 어, 국어 영역을 힘들어하냐면요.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겪어야 되는 지필평가나 이런 시험들과는 달리 모의고사나 수능은 지문이 엄청 길고 문제, 문제도 더 길어요. 보기도 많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학교 지필평가도 어떻게 꾸역꾸역 하는데 수능과 모의고사 때는 풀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죠. 시간은 정해져 있는데 문제는 더 길어졌고 또 오십 분 수업하기도 죽겠는데 팔십 분 동안 언어영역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것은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닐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요, 자신을 믿는 믿음과 해보자는 마인드 컨트롤이 꼭 필요합니다. 저는 나중에 꼭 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모의고사 문제집을 사길 추천드려요.
하루에 다섯 개, 네 개씩 푸는 그냥 단건적인 문제집만으로는 여러분들이 팔십 분을 버텨내는 습관을 기르기 힘들고요. 그리고 저는 모의고사 문제집 자체를 오답노트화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저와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게 될 때 모의고사 문제집 유형으로 공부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여러분, 믿음과 마인드 컨트롤 또 끄고 싶으실 거예요. 근데 꼭 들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수능 당일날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이 갔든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성적을 바라면서 갔든 거기에 앉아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했거나 나는 뭐, 언어 영역을 못한다고 해서 열심히 했지만 여전히 성적이 안 좋은 사람, 좌절하고 포기하고 싶겠죠. 그러나 부모님의 기대든 여러분들의 의무감 때문이든 수능 고사장에 앉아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솔직히 얘기할게요. 여러분 이제 시간이 되면 핸드폰 갖고 가방도 앞으로 가져오라고 하고 여러분들 두 명의 감독관들이 있고 세 명의 감독관들이 지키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서 앉았을 때 여러분들이 오픈 북 할 수 있을까요? 아, 선생님 저 어, 모르는 게 있는데 오픈 북 좀 한번 할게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몇 년 동안 수능 고사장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또 한 가지, 옆에 있는 사람, 앞에 있는 사람, 뒤에 있는 사람 거를 컨닝하겠다? 여러분, 앞, 뒤, 좌우의 사람들은 여러분들과 다른 유형의 시험지고요. 여러분들이 지피평가 때 보는 거리와 간격이 아니에요. 훨씬 멀리 떨어져 있어서 웬만해선 잘 안 보이고요. 눈이 좋아서 보인다 할지라도요. 여러분, 앞, 뒤, 좌우가 여러분들의 문제 순서의 배열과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 번 문제를 컨닝하면 그 사람은 일 번 문제가 그게 아닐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컨닝은 꿈도 못 꾸고요. 또 한 가지는 오픈 북도 꿈도 못 꾼다는 거죠. 그러면 그래요. 여러분들 공부 안 했다고 칩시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학을 싫어하고 국어를 싫어한다 칩시다. 그래도 수능 고사장에 들어가서는 여러분들은 누굴 믿어야 될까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여러분들을 믿는 믿음과 어쨌든 해봐야 된다는 마인드 컨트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허황된 얘기가 아닙니다. 사실이에요. 여러분들이 잘하든 못하든 나는 할 수 있다라는 마인드 컨트롤과 나에 대한 믿음이 끝까지 가지 않으면 팔십 분을 버텨낼 수 없을 겁니다. 두 번째, 그럼 믿고 결단만 하면 될까요? 안 되기만 해봐라. 오주영 다 네 탓이야. 이렇게 째려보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지껏 공부 안 하던 내가 믿기만 하면 된다고? 저, 내가 복음 이런 것도 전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어, 저 사이비인가? 사이비 유튜버인가? 걱정되기도 하고 두려우실 수도 있어요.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믿고 결단하라는 말은 가장 기본적인 소양이고요. 두 번째, 가장 또 중요한 한 가지는 시험지를 받게 되잖아요. 근데 내가 풀어야 될 시험지지만 아이러니하게요, 여러분. 믿을 건 나밖에 없고 내 앞에 있는 건 시험지뿐이에요. 근데 이 시험지 안에, 문제 안에 정보가 있습니다. 그 정보를 찾아내는 노하우들을 이제 알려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그 문제 안에서의 정보를 얻어내기만 한다면 여러분들은 처음 보는 작품, 공부를 안 했더라도 풀어낼 수 있는 근력과 능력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은 기본적인 소양은 문제가 주어졌을 때, 시험이 주어졌을 때 앞에 일반적으로 나와 있는 지문보다 문제를 먼저 보고 그 문제 안의 정보를 얻어서 지문으로 가는 걸 선호합니다. 더 다음 시간에 자세히 말하겠지만 여러분들 이건 꼭 기억하셔야 돼요. 습관적으로 보이는 대로 지문 보고 문제 보고 풀고 다시 지문 보고 문제 보고 지문 보고 문제 보고 이러다 보면 시간도 모자라고 잘 풀 수도 없을 거예요. 여러분, 문제에서 정보를 얻어서 지문으로 가고 지문을 읽으면서 정보를 확인, 추가하면 문제가 풀립니다. 여러분들 이 노하우를 알고 계셔야 돼요. 풀어야 할 문제의 정보가 있다. 이건 헛소리다. 아니라는 걸 제가 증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험지 딱 봤을 때, 내가 딱 시험지를 끝내고 딱 시험을 끝내고 앉았을 때 종료령이 딱 울렸을 때
나의 시험지가 지저분하다면, 종료령이 띠리링 울렸을 때 나의 시험지가 지저분하다면 일단은 성공한 거예요. 이 말도 무슨 말인지 이제 본격적인 노하우라는 다음 시간부터 알려드릴 거고 할 겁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했던 걸 기억하세요. 어차피 시험장에는 자신과 시험지만 믿어야 되는데 그 안에 정보가 있다. 그리고 문제에서 정보를 얻어 지문으로 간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푼 나의 흔적이 지저분함으로 나타난다면 여러분들은 일단 성공입니다. 여러분들이 나와 같은 습관을 가진 학생들로 성장하기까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하신다.
여러분, 복음을 영화롭게 하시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 할렐루야.